OSEN 는 박소영 기자, 안젤리나 졸리와 브래드 피트의 이혼 싸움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5일 현지 시각 외신 보도에 따르면 안젤리나 졸리는 브래드 피트와 결혼 당시 다이어리를 썼다. 여기에는 브래드 피트의 폭음과 폭력적인 행동 등이 적혀있다고. 안젤리나 졸리는 아이들의 양육권을 확실히 가져오기 위해 법정에서 이 다이어리를 공개할 전망이다. 한 측근은 안젤리나 졸리는 살아있는 지옥을 경험했다. 친구들에게도 종종 브래드 피트의 폭행을 토로했다. 고 알렸다. 안젤리나 졸리와 브래드 피트는 2005년 영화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를 촬영하며 연인으로 발전했다. 이후 가정을 꾸렸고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커플로 거듭났다. 이들 사이에는 입양하거나 직접 낳아 기른 아이들 6남매가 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결혼 11년 만인 2016년 9월 이혼 소송을 벌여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안젤리나 졸리는 브래드 피트가 아이들을 학대했다며 책임을 돌렸다. 결국 이들은 14개월 만인 2017년 11월 법적으로 완전히 남이 됐다. 그러나 양육권 소송은 계속되고 있다. 앞서 법원은 안젤리나 졸리에게 아이들에 대한 아빠 브래드 피트의 접근을 제한하지 말라고 경고한 바 있다. /cometo68@osen.co.kr려는 대괄호 사진. 게티 이미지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copyright 저작권 OSEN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OSEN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클릭, 가장 많이 본 콘텐츠.